우리가 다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각자도생의 때, 각자도생의 때라는 제목으로 예비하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현 시대를 어떻게 판단하고 진단하고 있습니까? 물론 개인적인 차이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성의 차이, 영성의 깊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관점의 차이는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종말의 때다 라고 하는 것에는 반론의 여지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어떤 시대라고 판단을 하고 분별을 하고 있습니까? 내용적으로 들여다보면은 미혹의 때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보여지는 것들이 우리의 미혹의 대상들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때라고 또 생각이 듭니까? 불의와 불법의 때라고 하는 데 있어서도 이견이 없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의를 이야기하고 주장하지만 내용적으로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불의와 불법이 팽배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무엇이 있겠습니까? 어리석음의 때입니다. 분명히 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빛의 말씀, 마땅히 가야 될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아주 담대하게 외면해버리고 무시해버립니다. 한마디로 어리석음으로 살겠다 라고 고집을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 더 추가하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각자도생의 때입니다. 각자가 영성 관리를 해야 되고 각자가 온갖 유혹과 미혹과 이 세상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 영성 관리를 해야 될 때입니다. 뿐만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영성 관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우는 일에 우리가 전, 전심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그냥 이 시대의 도매금으로 넘어가도록 자주 언급했듯이 죽은 고기가 흘러가는 물에 떠내려가듯이 내버려 두지 않고 산 고기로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영성의 사람들을 세워야 되고 그런 도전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어리석음이 점점점 굳어져가는, 어리석음을 탈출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유행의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리석음이라는 무엇입니까? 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거부하는 겁니다. 듣지도 아니하고 받지도 아니하고 그것을 순종하지도 않는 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옳다라고 주의 주장을 펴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어리석음은 항상 불의와 불법과 짝을 같이 이룹니다. 어리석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를 선택하지 못합니다. 지혜로워서 오직 정의와 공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길 원합니다. 어리석어서 불의인데도 불구하고 불의인 줄 모르고 그것이 불법을 행하는 것인지 모르는 채 살아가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시대는 불의 불법이 만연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의 불법이 만연하도록 침묵을 하고 계십니다. 왜? 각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성관리를 잘 하는지의 여부를 판단하고 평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를 막아주시고 불법을 막아주실 시대는 그나마 영성관리에 대해서 덜 신경을 써도 될지도 모르, 혹시 모르시겠지만 지금은 아차 하면 그냥 불의와 불법에 물들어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냥 옳지 않은 것을 옳다라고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주의 주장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점점 점점 파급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것은 잘못된 것이요 불의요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무슨 소수 무슨 소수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것을 옳다라고 주의 주장을 펴고 그것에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에 그냥 동조하고 있고 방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불의는 결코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불법, 불법과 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진리로 영성관리를 하는 철저한 각자 도생에 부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에 물, 물 탄 듯이 술에 술 탄 듯이 어저, 어중, 어중간하게 살, 살 수가 없습니다. 말세지말은 이렇게 어중간한 사람들이 팽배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은 죄에 대해서는 냉담하고 차갑고 정의에 대해서는 뜨거운 열정을 가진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진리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는 아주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큼의 열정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불법이 만연한 것은 성적 부도덕한 것을 옳다라고 주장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상숭배가 왕성해집니다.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무슨 상담원, 무당들이 기세를 올린 적이 별로 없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 많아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의존하고 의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 저희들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중에서도 아주 가장 싫어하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가 경외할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됩니다. 이 시대는 이렇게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영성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냥 어정쩡하게 영성관리해가지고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불의불법에 삼킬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겔이 살던 시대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불의불법이 만연했고 우상숭배가 아주 팽배된 그런 시대였으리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 하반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슨 일을 행했어요? 그게 이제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가 사람들이 그 불의불법에 타협하고 손잡고 가니까 하나님께서 먹거리를 제한하십니다. 기근으로 다루십니다. 재해가 됐든지 재난이 됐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이 됐든지 먹거리에 굉장히 위협을 느끼는 그런 환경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 영혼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일에 그들은 무관심했습니다. 각자 도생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에 대해서 그들은 나몰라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에 노아나 다니엘이나 욥이 있어도 그 각자가 자기 생명만을 건질 수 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이 세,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 노아, 다니엘, 욥. 탁월한 영성의 사람들도 자기 자식을 함께 건질 수가 없다. 굉장히 무서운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적용해 보면 부부관계, 부부 사이에도 그렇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건질 수가 없습니다. 각자의 영적인 태도와 영성관리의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서서히 지구촌에서 기근에 대한 그 위험이, 위협이 서서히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북한도 물난리요, 중국도 물난리입니다. 물난리가 나면 거둘 곡식이 없습니다. 그럼 곡물값은 올라가고 지구촌에서 거둘 수 있는 제한되어 있는 곡물을 우리가 제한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의 사람들은 자신의 그 불의와 불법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영성관리라고 하는 단어조차도 모르는 채 살아갑니다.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 이 절체절명을 그들은 결코 깨닫지 못합니다. 미래를 펼쳐가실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저와 여러분은 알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과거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의 한 구퉁이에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이 일들이 이제는 지구촌 전체를 하나님이 다루신다라고 하는 이 모형입니다. 반드시 이것은 우리 시대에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야 하겠지만 저와 여러분은 각자 영성관리에 더 매진을 해야 됩니다. 철두철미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래서 이렇게 기근으로 역사하시는구나. 까닭 없이 생기는 일이 아니구나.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우리가 일깨워야 됩니다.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일깨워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현상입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그리고 자, 다시, 자신의 등 따시고 배부르면 그것으로 끝나는 줄로 생각합니다. 현상만 바라보고 본질적인 원인과 이유를 파악하지 않습니다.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 있고 그 문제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까닭 없이 이유 없이 무슨 일을 펼치지 않습니다. 기근은 불의불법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요 응징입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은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회개입니다. 그런데 결코 회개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 자신의 불의불법의 태도를 고집해서 나갑니다. 그것을 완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완악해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무엇으로 다룹니까? 기근으로 펼쳤는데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니까, 여전히 불의불법을 행하니까 사나운 짐승으로 땅을 황폐하게 하신다. 여기서 가령이라는, 만약에 라는 말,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이제는 실제로로 바꿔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못된 사람을 어떻게 표현을 합니까? 짐승만 또 못한 사람. 들어봤습니까? 혼날 때 그러죠. 이 짐승만 또 못한 놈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나운 짐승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인 맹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폭력적인 전쟁광과 같은 그러한 정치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앞으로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짐승 같은 그러한 국가 지도자들이 출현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먹을 게 없으면 전쟁이라도 해서 남의 나라 것이라도 뺏어서 먹자 라고 하는 이 사나운 짐승과 같은 자들이 생겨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 사나운 짐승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확대 재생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결과 땅이 황폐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것보다도 못한 거예요. 사나운 짐승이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뺏으려고 했는데 뺏는 게 아니라 황폐하게 돼요. 서로 피차 멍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황폐되어 버리는 거예요. 이러한 사회적, 정치적 지구촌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는 무엇, 무엇입니까? 이제 칼입니다. 칼. 칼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상징합니다. 십칠 절로 십팔 절. 여기도 가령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실제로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에는 해석하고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이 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근에 의해서, 사나운 짐승과 같은 그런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 그 다음에 전쟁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영성 관리를 하는 일에 철두철미하지 않습니다. 무관심합니다. 아주 극소수만, 노아 같은 사람, 다니엘과 같은 사람, 욥과 같은 극소수의 사람만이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경건에 힘쓰고 영성 관리에 철두철미를 기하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도 노아, 다니엘, 욥과 같은 그런 영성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현상에 휩쓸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영성관리를 잘해야 되겠다. 영원한 생명을 보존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러한 열망과 목표를 가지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전염병 또는 무서운 질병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가령 만약에 이제는 실제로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이제 전염병, 이 시대에 이미 전염병도 만연되어 있습니다. 근데 무서운 질병을 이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버리겠다. 이유 없이 한 일이 아닙니다. 회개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지금 웅변적인 사인이요, 선언이요, 나팔소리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한 것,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아니한 것들을 회개해야 될 시대입니다. 회개로부터 영성관리는 이루어집니다. 회개는 겸손이요, 회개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신뢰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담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늘 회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차해서 잘못 생각한 것, 잘못한 짓이, 짓이 있다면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주권 아래서 사랑으로 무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길 원합니다. 이게 영성관리입니다. 말씀을 접촉하고 읽고 묵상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의 울타리 안에 머물고자 하는 겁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런 욕심 저런 정욕, 이런 자랑, 이런 명예, 이런 쾌락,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뺏어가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면 충분하다. 그 사랑 안에서 나는 머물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것이 영성관리의 목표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옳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정의라고 하는 것이요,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게 공의입니다. 그런데 말세지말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불의와 불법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당연하다고 로마서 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들만 그럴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는 사람을 옳다라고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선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지독하게도 어리석음 가운데 고집을 부립니다.
환난이 닥쳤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자기하고는 상관없는 양 회개할 마음이 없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팔 절 구 절에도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였더라. 태양의 그 열이 굉장히 이제 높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 살갗이 화상을 입을 정도가 되어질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지금 서서히 그런 징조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따금씩 오십일 도가 올라갔네, 뭐 오십 몇 도가 올라갔네. 그것에서 몇 도만 더 올라가면 바로 살갗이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화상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모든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화상의 고통입니다. 그렇게 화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는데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방합니다. 이제 갈 때까지 가보자. 끝장날 때까지 가보자라고 사람들이 지독하게 어리석음에 사로잡혀서 고집을 부립니다. 회개하면 될 텐데 회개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지옥의 고통을 미리 체험하는 것이 화상의 고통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맛배기로 보여주시는데도 지옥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옥은 있다고 해서 있고 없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 죄인들이 가야 될 그러한 죄값을 치러야 될 장소입니다. 그것을 미리 내다볼 수 있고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긍휼의 눈이 생깁니다. 내 가족들이 기필코 그곳을 가지 말아야 된다. 턱걸이를 해서라도 상급을 못 받을지라도 그 사람들이 구원받아야 된다. 죄사함 받아야 된다. 회개를 선언해야 될 이유가 그겁니다. 당신 생각대로 당신 뜻대로 고집해서 살아가는 것은 죄다, 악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이 아니다. 회개하라 라고 우리는 선언을 해야 됩니다. 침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다고 하실 때 첫 번째가 회개하라 했습니다. 모든 불의불법에서부터의 단절은 회개하는 데서부터 비롯되어집니다. 이것이 각자 도생의 출발이요 방법입니다. 회개하는 것이 각자 도생의 열쇠입니다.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접촉이 일어나고 그 사랑의 품격을 이루게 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순종되어지는 그러한 은혜의 인생, 평강과 샬롬의 축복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의와 불법은 정반대입니다. 계속되는 불안과 두려움과 낙심이 뒤따르고 슬픔과 고통이 뒤따르게 돼 있고 온갖 재앙이 따릅니다. 지구촌 전체는 물론이고 개인에게도 그렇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채 불의불법을 고수하면서 고집하면서 살아가면은 그의 생에는 경제적인 고통이요, 정신적인 힘듦이요, 인간관계의 갈등이요, 반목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기근이나 사나운 짐승이나 칼이나 전염병이나 이런 것들이 개인에게 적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누군가는 그 하나님의 법칙에 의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데도 회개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고통 가운데 살겠다, 고통이 가중되어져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회개를 선포해야 됩니다. 방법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대부분의 방법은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궁극적인 방법은 회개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것이 각자 도생의 방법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진리를 주신 목적입니다. 진리와 화합된 그런 품격을 갖추지 않으면 우리의 생애는 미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행복을 우리가 맛볼 수가 없습니다. 행복에 관해서 이야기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행복의 실제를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행복의 핵심은 마음의 평안입니다. 샬롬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항상 있기를 원한다고 바울이 선언했던 게 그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진리 안에서 무장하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그 평안을 맛보고 누리기 위함입니다. 근심과 두려움이 없는 삶을 살고자 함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샬롬을 기피합니다. 자꾸 혼과 육의 만족을 통해서 행복할 줄로 착각합니다. 짜릿함이 행복으로 둔갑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적인 진리의 품격, 사랑의 품격을 갖출 때만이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각자 도생의 궁극적인 목표요, 각자 도생의 방법입니다. 마음속에 근심과 두려움, 고통이 밀려온다라고 하면 영성관리에서 내가 많이 벗어나 있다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이 어디서부터 잘못되어져 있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말씀과 접촉하는 일을 등한히 하고 있는가? 내게 주어주신 이 복음 사명에 대해서 내가 무관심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누군가에게 의도적으로 손실을 끼치고 손해를 끼친 적은 없는가? 이런 다양한 측면에서 자기를 분별하고 점검해서 회개할 것이 있으면 철두철미하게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그 불의를 사해 주시고 평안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누군가가 대신 그 사람을 평안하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의 영혼을 올바르게 세워주기가 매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혼이 건강해야 되고 영혼이 강해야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평안을 각자가 누려야 됩니다. 아무리 탁월한 영성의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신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점점점 접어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대는 불의불법의 시대요, 미혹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고집스러운 어리석음의 시대입니다. 저희들은 이거와 정반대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혜자요, 진리의 사람이요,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사람이요, 은혜 가운데 평강을 누리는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아마 불안과 공포 속에 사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성 관리를 잘함으로 말미암아 한결같이 그 사랑 안에서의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그런 평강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그 평강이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갈 수 있고 공유되는데 귀한 쓰임의 나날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